Anh yêu vội thế, cứ thích buông lời trêu đùa, chẳng biết đâu thật tâm là ngọt ngào hay lừa dối. Đến bây giờ sau cơn mê, em mới thấu ra trong tim anh lâu nay chỉ toàn dối gian. Đêm nay bật khóc biết chót yêu người sai lầm, đánh mất đi bản thân vì nhiều điều anh.
야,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뭐 열 시도 안 됐어요. 느낌이 내일 이제 좀 바쁠 것 같아서 오늘은 뭐 약간 여유 있게 가서 조금 쉬고 그림도 그리고, 이제 그 이번 여행에 뭐가 중요한지 알기 때문에 그 중요한 걸 위해서 욕망 이런 거는 이제 약간 절제를 해야 돼요. 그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가는, 저, 저는 저, 그런 일은 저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뭔가 실리적이, 실리적이지 않은 거는 제가 잘 안 해요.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이제 뭐 그런 시간도 아깝고 이래서 제가 뭐 헌팅도 하고 뭐 옆에 있는 친구들하고 놀고 막 그렇게 하고 집에 왔어요. 왜냐하면 그냥 가면 재미없잖아요. 이제는 나이도 있고 좀 바뀌어야죠. 이번 여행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뭔가 다른 소중한 것들을 하러 왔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 또 더 소중한 것들이 또 나오겠죠. 그리고 또 이미 또 뭐 이 지금 가슴에 사랑이 꽉 차가지고 들어올 데가 없어요.
이 사랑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정말 그 여러분들은 뭐 웃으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뭐 바라지 않는 그런 사랑입니다. 제가 뭐 얘한테 바라는 건 진짜 없습니다. 저는 얘를 만나고 그냥 한 가지 마음밖에 없었어요. 얘가 행복해지는 게 보고 싶다. 그 상대가 제가 아니더라도 여기 끝내주죠. 그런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제 얘도 노력했고 저도 이제 얘한테만큼은 진짜 부끄러움이 한 점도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술 마셨, 마셨으면 될 수 있으면 걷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나쁜 놈들이 노리는 게 다 술 마신 사람들 노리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술을 좀 드셨으면은 그냥 그랩 타고 가시는 게 안전합니다. 아휴. 자, 이제 쌀국수를 여기 이제 여기 국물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쌀국수를 불려놨어요. 그래갖고 야, 제가 처음 만든 쌀국수입니다. 분보 후에. 버버가 아니면 버버가 아니고 분보 후에입니다. 분보 후에. 아, 맛있겠다. 일단 시장을 저기 부이비엔 저 왼쪽 편에 있는 제일 이제 끄트머리에 있는 그 시-, 시장으로 가야 되겠어요. 여기는 시장 자체가 조금 뭐랄까 마트도 아니고 뭐 어제는 문 열었더만 또 지금 문 안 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와, 채소가 너무 많아서 뭐 와, 뭐 채소가 너무 많은데, 종류가. 와, 이거 사자. 그래도 좀 한번 사고 다음에 어떻는지 보자.
Để lấy cái này đi.
이것도, 이것도 맛있겠네. 무슨, 근데, 아, 양배추인지 그건지 모르겠. 그 다음에, 응?
Ủa chị em ơi, ai chị lấy em rau dền, à, cô lấy con rau dền nước, à, rau dền không?
어,
Mà
아, 아. 어? 잠깐만. 와, 이게 오만 동이에요, 오만 동. 이천오백 원. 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와, 시장 물가 한번 보세요. Thank you. Come on. 와, 역시 시장이네요. 아, 와 이렇게 기분이 좋지. 또 와야 되겠어요. 여기 시장에 다른 거 사러. 와, 옷가게 한 갑시다. 예. 와, <laughs> 와, 저, 저분 보세요. 멋있게 잘랐다. 와. <laughs>
Để là phải cắt đúng bài đúng không? Học cho các vậy á.
자, 제가 가는 옷가게가 저기죠. 지금 며칠 만에 왔는데 알아보지 모르겠어요. 보면
Anh em tới nữa nè.
조금 바뀌었네.
Quay về kìa cha.
여기는 여자 옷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보면. 응?
Qua đến rồi hả?
뭐, 왜, where is one hundred? Where is one hundred? 오케이, 오케이. 이게 다 오천 원짜리래요.
Mua đồ sale mà má tao tiếp không nè. Nè cáo với cái quần đó.
보통 이거는 이십팔만 오천 원이니까 만 사천 원. 그래 비싸진 않아요, 보면. 일반적인 가격은 한 이만 원?
Ủa quần đồ nam đâu hết trơn, mình có mấy đồ nam không lựa không được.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티셔츠?
T-shirt one hundred.
What size? Same?
ích lờ.
Same?
À, xem xem nè.
Do you have other color? No, only this color?
Để lấy xuống, để lấy xuống.
Okay, okay, okay.
Để trên lầu lấy xuống.
Okay, okay. The woman?
Woman.
But too short.
No. Vô.
Oh, same?
Xem xem. Xem size luôn.
Wow.
one hundred.
Wow. How much?
one hundred.
<laughs> But, uh, and her same.
Only one. Sale.
Same.
one hundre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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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ze. My, my girlfriend, size, 어.
À, à, medium, medium.
Okay?
À, medium.
Medium, okay?
five hundred.
어?
five hundred.
얘가 좋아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그냥 사봤어요. 그래도 얼마 안 해서 사고, 사야지 이제. 뭔가 그래도 주고 싶은데 이거 뭐 얼마 안 하는 거 그래도 여기 잘 왔네요. 역시 안 되네. 역시 안 돼. 아, 이게 제가 모자를 하나 사야 돼요. 그래갖고 모자는 낚시할 때 이제 하나 사야 되는데, 근데 모자를 사본 적이 없어갖고 어떤 모자를 사야 되지? I come again.
Yes.
I, I just check, check. No.
Yeah, check design. I have come back again. Yeah.
음, 이거는 좀 비슷한 거네. 제 거하고. 아, 저기 멋있긴 멋있다. 심플하고 괜찮은데. 여기는 모자 많네. 이런 모자하고. 이런 스타일밖에 없네요. 보면. 이런 스타일밖에 없네요. 여자, 여자만. For woman, right?
Yeah.
음. 자, 이제 바로 돌아갈지 아니면 그림을 좀 그리고 돌아갈지. 일단 저 부이비엔 쪽 가서 그림 그릴 수 있는지 상황을 한번 봅시다. 여기입니다. 저 라이브도 하고 저 스포츠바입니다. 예? 오렌지 주스 시켰는데 이렇게 줍니다. <laughs> 보세요, 이거 뭐고? 아, 그냥 웃어 넘깁니다. 아, 그냥 웃어 넘깁니다. 또 지금 이 자리에서 그, 그래도 그림 한번 그려볼까 하고 지금 앉았어요.
어, 약간 그래도 조금, <clears throat> 조금 그렸어요. 구도는 잡았는데, 여기 약간 틀렸는데, <laughs> 뭐 그래도 뭐, 그냥 이 정도면은 지금 이렇게 시끄러운데 이 정도면 괜찮아요. 야, 여기 근처에 제비집이 있나? 오랜만에 또 제비 보니까 좋네요. 오늘 뭐 좋은 일이 있을라나. 자, 좀 복잡하니까 돌아갑시다, 이제. 사람도 몰려들고, 원래는 수박도 사고 좀 볼일 다 보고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일단은 오늘은 그래도 채소를 샀으니까 그냥 내일 이제 다시 시장 가서 수박하고 바나나 사는 걸.